반안살은 내가 있잖아. 이게 말 안장 위에 앉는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높게 올라가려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리더십 이런 것들도 강할 수 있고, 승부욕이 강하다. 그리고 뭔가 이게 돋보이려는 허세, 허세 기질, 사치 이런 것들이 또 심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겸손한 자세를 좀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반안살 가지신 분들이 뭔가 이제 새로운 일을 자꾸 찾으려는 그런 기질들도 생겨요. 이게 반안살을 이제 월지나 시지에 가지신 분들 특히 새로운 일을 자꾸 벌인다, 새로운 일을 자꾸 함께 하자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생긴다, 이런 것들도 되거든요. 벌리기만 벌리는데 이게 끝에 흐지부지하게 끝나는 거야. 뭔가 분주하기는 겁나게 분주한데 이게 뭔가 이게 지체돼. 일을 벌렸는데 벌리기는 벌렸는데 이게 일이 지체가 되는 거야. 잘 풀리지는 않고. 그거를 이제 도와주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구조라는 거죠. 이게 이게 말 안장 위에 앉는 살인데 이거를 잘 활용해서 써먹으면 언니들 명예가 따르죠. 반안살은 내가 말 안장 위에 앉으니까 내가 높게 올라갈 수 있잖아, 언니들. 말 위에 앉아서 이렇게 내가 추진하는 건데 말이 어때 언니? 가만히 있어? 말 안장 위에 앉으면? 말은 달리잖아. 추진하다. 어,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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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달리잖아요. 이 높게 올라가니까는 내가 이제 반안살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시기 때는 승진이나 이런 것들이 생겨요. 말 안장 위에 앉는 살이에요. 주변의 도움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따른다라고 보시면 돼. 반안살이 잘 써먹으면 좋아요. 근데 이 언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못 써먹고 있는 거죠. 좋은 살이에요, 좋은 살. 근데 이게 이 언니한테는 이게 좋게 작용을 못하는 거죠, 지금. 이 사주 형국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써먹으려면은 이 사주는 사회사업과 이게 뭔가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 이런 것들로 가셔야 돼. 결과적으로 나는 이제 남 밑에서 일 못하겠으니까 나 혼자서 일을 해간다 이건데, 나 혼자서 일을 하면은 뭐 말 안장 위에 앉을 게 뭐가 있어요. 내 꼬라지만 부리다가 이게 짜증나가지고 이게 그냥 보이는 거 너무 이제 당연한 것만 하다가 그냥 끝이 흐지부지하게 끝나는 거예요, 이 사주는. 음.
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 화가 많으신 분들은 검지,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저희가 직접 쓴 부적입니다. 재물부적, 건강부적이 다 들어가 있는 거.